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즈맨 이경구입니다. 소프라노 색소폰 비교 영상이 나간 뒤에 소프라노 색소폰에 관한 질문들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처음 색소폰을 시작해도 되는지, 소프라노 색소폰이 정말 불기가 그렇게 어려운지 같은 초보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소프라노 색소폰에 관한 질문들을 모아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보통 색소폰을 처음 시작하신다면 알토 색소폰으로 시작해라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무래도 알토 색소폰이 테너나 소프라노에 비해서 중간 음역대이고 악기 크기도 중간 사이즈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테너 색소폰은 관이 크기 때문에 호흡도 많이 들어가고 악기도 무겁죠. 소프라노 색소폰은 악기는 작지만 리드가 작고 마우스피스도 작기 때문에 엠보셔가 확실하게 잡혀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초보자분들이 악기를 접하신다면 배우기가 상대적으로 알토에 비해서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토로 색소폰을 많이 입문하시죠. 하지만 취미생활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본다면요, 취미생활은 일단 자신이 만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만족감을 얻을 때 취미생활에 즐거움이 배가가 되고 그 취미생활이 계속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단순히 주변 사람들이 알토 색소폰으로 색소폰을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해서 알토 색소폰을 구매를 하고 그리고 레슨을 받으면서 열심히 연습을 하지만 마음 한켠에 언젠가는 소프라노를 불어야지 이런 마음을 품으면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습을 하면서 실력도 잘 늘지 않는데 소프라노를 늘 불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긴다면 취미생활을 하면서 큰 만족감을 얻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프라노 색소폰이 너무 불고 싶고 그리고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시작을 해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처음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배우는 과정에서 늘 스트레스는 받기 마련이죠. 처음 악기를 잡자마자 내가 원하던 소리가 나지도 않고 그리고 금방 마음으로는 손가락이 잘 돌아가서 멋진 곡을 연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음정도 잘 안 잡히고 예쁜 소리도 안 나고 그러다 보면 이내 실의에 빠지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프라노 색소폰은 알토 색소폰보다 컨트롤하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예를 들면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스트레스 레벨이 이 정도라고 가정을 할 때 스트레스 레벨을 똑같이 외부에서 받는다면 발전이 없겠죠. 하지만 이 스트레스 레벨보다 조금 더 스트레스를 받음으로 인해서 자신이 발전하는 그 과정을 수행해 나가고 이 스트레스를 이겨낼 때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그 레벨이 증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으로써 어, 개개인의 실력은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스트레스 레벨이 이 정도인데 내가 그 악기를 통해서 받는 스트레스 레벨이 거의 두 배 가까이 되어진다면 내가 이 스트레스 레벨을 따라잡기도 전에 이미 포기하고 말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취미로 악기를 배울 때는 본인의 스트레스 레벨을 잘 알고 그 스트레스 레벨이 넘어서지 않는 선에서 악기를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스트레스 레벨을 잘 지탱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만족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족감을 든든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본인이 원하는 악기, 본인이 원하는 액세서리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끔 가다가 댓글에 아, 왜 초보자가 마크식스가 필요하냐 이렇게 댓글을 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 초보자분들이 그 악기가 가진 어떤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가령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초보자가 이천만 원짜리 마크식스를 구매를 했는데 당연히 소리는 좋지 않겠죠. 그 초보자분이 그 악기를 구매함으로 인해서 만족감을 갖고 그리고 그 큰 만족감으로 자신이 음악 생활을 할 수 있다면 본인이 원하는 악기를 갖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그 초보자분께서 그 악기를 제대로 연주를 하실 수 없을지언정 어, 악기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도 그 악기를 더 열심히 연습할 수 있게 되는 계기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소프라노로 시작을 해도 되겠느냐 이런 질문에는 어, 시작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하시는 질문이 어떤 악기를 구매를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제가 시중에서 판매하는 모든 색소폰 브랜드를 시연해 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일반적으로 셀마나 야마를 사신다면 새 것을 사시든 중고를 사시든 그렇게 큰 손해를 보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대중적인 브랜드를 권하는 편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악기는 야나기사와나 야마하 같은 악기들입니다. 비교적 다루기가 쉽고 그리고 중고가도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싫증이 나서 다시 되팔더라도 크게 손해를 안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야나기사와에서 나오는 구공일 같은 모델 또는 야마에서 나오는 구형 육십이 이런 모델은 어, 가격 대비 성능비가 우수하고 중고로 구매했을 때 더욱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악기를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고요. 여유가 있으시다면 더 좋은 악기들, 예를 들면 마크식스도 있을 것이고요. 야마에서 나온 팔십이 제트, 그리고 팔칠오, 야나기사와에서 나오는 분리형 넥, 그리고 줄리어스 악기도 있겠죠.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으니까요. 시연을 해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가성비 측면에서 중고로 악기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야나기사와 구공일 모델이나 야마하 구형 육십이 같은 모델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프라노 색소폰은 중급자나 고급자들에게도 음정 잡기가 쉽지 않은 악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소프라노를 접하신다면 마우스피스나 리드의 셋업이 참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프라노 색소폰을 처음 접했을 때 처음으로 생각했던 것은, 아, 이것은 내가 아는 색소폰이 아니구나, 이것은 다른 종류의 악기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 그만큼 다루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음정은 정말 어려운 부분이었는데요. 그래서 마우스피스를 여러 개를 사고 비교도 해보고 어떤 마우스피스와 리드가 좋을지 많이 고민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지금 만약에 초보자분들에게 추천을 하라고 한다면 야마하에서 나온 번들 마우스피스가 있습니다. 사 씨나 오 씨나 색소폰을 사자마자 들어있는 그 번들 마우스피스가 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마우스피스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쉽게 소리도 나고요. 그리고 embosure를 단단하게 고정을 하신다면 쉽게 좋은 음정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야나기사와 악기에도 번들 마우스피스가 들어있는데요. 어, 제 경험으로는 이 마우스피스도 굉장히 좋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마하와 야나기사와 두 악기를 구매하셨다면 번들 마우스피스로 처음 악기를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리드는 그렇게 두껍지 않은 것으로 미디움 정도 리드로 세팅을 하시면 아주 무난하게 쉽게 소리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간혹 번들 마우스피스는 좋지 않다 이런 편견 때문에 번들 마우스피스를 놔두고 다른 마우스피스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안 좋다라는 기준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번들 마우스피스가 가진 장점은 어디까지나 처음 색소폰을 연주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다는 측면으로 바라봤을 때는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악기를 구매하셨고 내가 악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번들 마우스피스로 먼저 시작을 하시고요. 그리고 더 좋은 마우스피스가 있는 것은 알겠지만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다 싶을 때 그때 가서 마우스피스를 구매하셔도 늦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많이 하시는 질문이 소프라노 색소폰의 음정이 그렇게 어려운가요? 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일 옥타브의 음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소리를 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옥타브 E, F, G 이렇게 올라가면서 상당히 많이 샵되거나 힘이 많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목을 사용하실 줄 모르는 분들, 특히 embosure가 확실하게 고정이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이 연주를 하실 경우에는 이 이 옥타브 음정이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음정 연습을 통해서 이 부분을 향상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알토나 테너에 비해서 힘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이 사실이고 음정을 잡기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이전에 언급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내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 레벨에서 내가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많이 하시는 질문이 제 악기에서는 소프라노 색소폰 소리가 나지 않고 태평소 소리가 난다는 질문이었는데요. 네, 사실 처음 색소폰을 시작하셨다면 소리를 예쁘게 내는 것보다는 크게 내려고 노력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시작하셨다면 호흡이 약하기 때문에 호흡을 키울 필요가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소프라노 색소폰으로 시작을 하셨다면 호흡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알토 색소폰이나 테너 색소폰보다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어, 소리를 크게 연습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소리를 크게 내다 보면 투박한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예쁜 소리를 내기에는 참 어렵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투박한 소리를 재즈에서는 사용하지만 팝 음악이나 가요 같은 음악에서는 어, 소리를 예쁘게 내야 하기 때문에 소리를 어떻게 하면 예쁘게 낼 수 있을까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잠시 팁을 말씀드리자면, 네, 모든 색소폰 연주가 그렇겠지만 호흡을 모아서 세게 내뿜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폐활량도 중요하지만 호흡을 얼만큼 빨리 내뿜을 수 있느냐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소프라노 색소폰은 알토 색소폰이나 테너 색소폰에 비해서 관이 훨씬 더 얇기 때문에 그 호흡의 두께가 더 얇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호흡을 모을 줄 모르는 색소폰 초보자가 이렇게 넓게 호흡을 내뿜으면 소리가 이쁘지 않은 것이 당연할 것이고요. 호흡을 모아서 내뿜기가 어렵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알토나 테너보다 소프라노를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크게 소리를 내고 연습을 계속하는 과정에서 호흡이 길러지고 그리고 어떤 이 엠보셔의 방법도 터득을 하게 된다면 그 다음 과정으로는 이렇게 호흡을 계속 모아서 내보시려고 노력을 하시면 아마 예쁜 소리를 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잠시 소리를 내보면요. 생각하지 않고 그냥 불면 이런 소리가 나겠지만 소리를 좀 더 모아서 그리고 호흡을 얇게 내뿜는다면 네, 이렇게 단단하지만 좀은 덜 투박한 네, 그런 소프라노 사운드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처음부터 예쁜 소리를 내려고 하지 마시고 소리를 모아서 그리고 내 호흡을 가늘고 빠르게 내뿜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추시고 연습을 하신다면 나중에는 본인이 만족하실 만한 톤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또 많이 하시는 질문이 소프라노 색소폰은 스트랩을 메고 연주해야 되는지에 관한 질문인데요. 네, 제 색소폰의 경우는 이렇게 스트랩 구멍이 있습니다. 고리가 있어서 네, 여기다 걸고 이렇게 연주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이렇게 넥이 꼬부라졌기 때문에 앉아서 연주하기가 참 편한데요. 가끔 빈티지 악기들을 보면 이 넥 스트랩 구멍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들고선 연주해야 되는데요. 제 경우는 어, 일체형 넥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악기 무게가 분리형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그냥 손쉽게 들고 연주하기가 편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번에 제가 로이킴 전국 투어를 하면서 테너와 소프라노 그리고 하모니카를 연주를 했었는데요. 테너 색소폰과 소프라노 색소폰을 번갈아 가면서 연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테너 색소폰을 연주하다가 바로 소프라노를 연주하고 그리고 한마디도 안 되는 텀에 악기를 바꿔서 또 테너로 바꿔서 연주하고 이런 경우가 여러 곡 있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 소프라노의 넥 스트랩을 걸 시간도 없이 악기를 바로바로 교체해서 연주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들고선 빨리 연주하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내가 다른 악기를 연주하지 않고 소프라노만 연주한다 그러면은 넥 스트랩에 걸고선 연주를 하면 안정적으로 연주를 할 수 있겠죠. 어, high G음까지 나는 색소폰들의 경우는 이쪽에 구조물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악기 무게가 상대적으로 무겁죠. 그렇기 때문에 넥 스트랩 없이 연주를 할 경우에 오른쪽 엄지손가락에 상당히 큰 무리가 가기 때문에 스트랩 없이 연주하기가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경우에는 좀 더 가볍고 다루기 쉬운 이렇게 일체형 넥을 선호하는데요. 스트랩을 매야 하나요? 네, 본인이 맸을 때 편하면 메고 연주하시는 게 좋겠죠. 하지만 doubler의 입장으로 빨리빨리 교체해서 연주해야 되는 입장이라면 테너를 메고 있는 상태에서 소프라노를 바로 들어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안 메고 연주하셔도 되고 메고 연주하셔도 되고 그건 본인의 몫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처음에 배우신다면 스트랩을 어, 메고 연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또 악기를 어떻게 잡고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아무래도 소프라노 색소폰 하면 케니지가 먼저 떠오르죠. 케니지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연주를 하기 때문에 아, 색소폰 저렇게 연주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연주하는 것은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앞으로 연주하는 것이 맞고요. 그렇다면 케니지는 왜 옆으로 연주할까요? 제가 어느 인터뷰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그렇게 연주하는 것이 편해서 그렇게 연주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께서 이렇게 연주하는 게 편하다 그러면 그렇게 연주하셔도 무방할 것 같지만 원래 정석적으로는 앞으로 이렇게 연주하시는 것이 바르고 고운 소리를 내는데 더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자세는 일단 겨드랑이를 붙이시고요. 이런 자세로, 그 다음에 악기와 입이 삼십 도에서 한 사십오 도 정도, 그리고 시선은 앞을 바라보면서 연주하는 것이 좋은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간혹 가다가 소프라노 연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래를 보고 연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 소리가 앞으로 뻗어나가는 어떤 직진성을 주기 위해서는 앞을 보고 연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주를 할 때는 시선 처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땅을 쳐다보고 연주하시는 것보다는 앞을 바라보면서 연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뭐 케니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전히 악기를 들고선 연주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가끔 이렇게 완전히 올릴 때도 있죠. 클라이막스에서 퍼포먼스적인 입장에서 놓고 보면 그런 어떤 시각적인 효과를 줌으로 인해서 관객들이 더욱더 감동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악기를 처음 배우는 입장이라면 네, 이렇게 들고선 과연 몇 분이나 연습할 수 있을까요? 네, 여기가 한 들고선 십 분만 있어도 땡길 것 같은데요. 제 색소폰의 경우에는 이렇게 넥이 살짝 휘어 있기 때문에 자세가 훨씬 더 직관 넥에 비해서 편하게 잡히는 것이 사실이고요. 직관 넥을 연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편한 자세로 서서 악기가 각도가 비스듬하게 내려가고 그리고 정면을 쳐다보면서 연주하시면 어, 올바른 자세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어, 이때 악기가 너무 무겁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트랩의 도움을 받아서 연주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번 소프라노 비교 영상에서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겠지만 직관 넥이 있고 곡관 넥이 있고요. 그리고 완전히 curved neck도 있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색소폰 중에 어떤 것을 구매하는 것이 좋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일단 대중적으로는 직관 넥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직관 넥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내가 직관 넥을 연주하는데 손목이 좀 불편하고 악기를 잡는데 자세가 너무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곡관 넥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넥 스트랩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연주를 하고 싶다면 분리형 넥 색소폰이나 완전히 커브되어진 그런 색소폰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음색 차이가 분명하게 있는 만큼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팝이나 가요 이런 장르라면 직관 넥이 좋겠죠. 그리고 클래시컬한 음악, 어쿠스틱한 음악 이런 경우에는 curved neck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두 가지 장르를 모두 다 두루두루 연주하고 싶다 그러면은 넥을 교환할 수 있는 분리형 넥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프라노를 사서 독학으로 어느 정도나 연주를 하면 쉬운 멜로디 정도를 연주할 수 있느냐, 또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소프라노 색소폰 연주곡을 연주했던 곡이 케니지의 웨딩 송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쉬운 곡입니다. 노트가 몇 개 없고요. 그리고 계속 반복되어지는 곡이기 때문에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 연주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쉬운 곡이라면 뭐 사실 초보자분들이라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어느 정도는 독학으로 가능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레슨을 한 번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책으로 읽고 그리고 유튜브에서 본 것만으로 내가 악기를 연습하고 마스터한다는 어떤 생각은 큰 열의를 갖고 계신 분한테는 가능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악기를 오래 한 제 입장으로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들을 수 있는 만큼 연주할 수 있다. 본인이 음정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지, 샵이 되는지, 그리고 소리가 예쁜 소리가 나고 있는지, 비브라토는 정확하게 가고 있는지, 어떤 이런 들을 수 있는 능력이 확실히 갖춰진 상태라면 무리가 없겠죠. 혼자 독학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것을 들어주고 바르게 고쳐줄 수 있는 선생님이 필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악기를 처음 구매하셨다면 적어도 삼 개월 이상은 좋은 선생님께 찾아가서 기본기를 배우고 소리내는 법을 배우고 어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배우고 난 뒤에 독학으로 하시더라도 하시는 게 어떨까, 예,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저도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클래식 플룻을 계속 레슨을 받았었습니다. 운지법도 다 알고 소리 내는 법도 다 알고 네, 혼자 연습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지만 소리 내는 법이나 클래식 음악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은 제가 재즈를 알고 있는 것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인데요. 매주 연습을 하고 그리고 선생님께 가서 확인을 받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력을 향상시켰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소프라노 색소폰에 대해서 초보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모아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너무 소프라노가 연주하고 싶지만 주변에서 어려울 거다, 힘들 거다 이런 말을 많이 해서 주저하시고 계신다면은 용기 내어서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정이나 예쁜 소리를 내는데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기간을 잡고 처음에 독학으로 시작하지 마시고 연습을 하시더라도 기본기 정도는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배우신 다음에 하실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마우스피스는 처음부터 좋다고 해서 다른 브랜드의 마우스피스를 사는 것보다는 악기를 살 때 함께 들어있는 번들 마우스피스로 미디움 정도 세기의 리드를 끼우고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악기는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의 스타일에 따라서 가요나 팝은 직관 넥, 그리고 어쿠스틱한 음악에는 커브드 넥, 그리고 또 두 가지를 다 하고 싶으면 분리형 넥, 그리고 조금 더 특별한 소리를 원한다면 완전히 구부러진 곡관 넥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악기는 스트랩을 걸 경우에는 알토나 테너처럼 목에다가 충분히 무게중심을 두고 연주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스트랩 걸이가 없는 경우에는 손으로 들고 연주를 하셔도 무방하고요. 이렇게 아래를 보고 연주하시지 마시고 겨드랑이를 붙인 상태에서 앞을 보고 그리고 한 사십오 도 정도로 악기를 잡으신 다음에 연주하시면 바른 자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내용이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상으로 재즈맨 이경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